네, 반갑습니다. 2월 17일 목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시장은 오늘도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가 좋습니다. 아침부터 보합으로 출발하긴 했습니다만 상승을 쭉 이어가는 모습이고요. 수급도 잘 들어오고 전체적으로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찍 매수에 나섰더라면 오늘은 상승을 그대로 좀 즐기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되는 그런 경우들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이 상승하는 배경에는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외국인들이 일단 매수를 확대를 해주게 되면서 대형주 쪽에 매수가 확 쏠리고 들어갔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소비주 쪽에 움직임도 굉장히 좋죠. 오늘 영화관, 특히 오늘은 화장품 관련한 종목군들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여행주, 쇼핑 등등등 할 것 없이 그냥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형주와 이렇게 그 소비 관련주들 이런 종목군들 올라가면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그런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차트 보면서 설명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가 일단은 21선까지 뚫어넘는 모습입니다. 2750만 넘어가도 21선 돌파인데 이 정도 나오게 된다면 지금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2900포인트까지 얼마 남지 않았죠. 한 4%대 네, 상승하면 되는 모습이긴 한데요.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요 정도까지 가는 데는 뭔가 이제 제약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이 이제 그 단기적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그런 포지션들을 좀 고민해야 되는 모습이기도 하고, 또 내일은 주말장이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변수는 좀 생각해야 됩니다. 직전 고점에 대한 저항도 있을 테고요. 근데 여러 가지 이제 걱정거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지수 상황을 보게 되시면 쌍바닥 형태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2800을 넘어가게 되는 순간부터는 이평선 단기 골든크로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저항대를 넘어가는 형태의 주가 상승 흐름 예상된다는 얘기죠. 자, 61선은 넘어가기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2900부터 3000포인트까지는 저항이 제법 두껍겠죠. 자, 지난 10월부터 형성된 저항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두꺼운 저항대고요. 이 저항대에는 반드시 부딪힐 수밖에 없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정도 라인대까지 한 1주, 2주 그 정도 예상을 좀 했었거든요. 좀 올라가다 내려가다는 모습도 반복한다라면. 근데 오늘과 같은 어떤 흐름을 계속 보이게 된다면 오히려 저항을 넘어서 3000포인트 이상에서 저항을 한번 돌파해주고 나서 들어오는 것도 한번 고민해봐야 되지 않겠나 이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지금 <clears throat> 다음 주, 다다음 주 그까지는 이제 특별한 악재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3월 15일 날 있을 FOMC 요게 이제 가장 큰 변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 만기일도 같이 비슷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특별하게 악재가 있다거나 부담을 줄 만한 내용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 정도 속도, 이 정도 분위기로 간다 그렇게 된다면 일단은 주가가 <clears throat> 한 2주 정도 상승했을 경우에는 3,000포인트 돌파하는 것도 뭐 불가능한 일은 아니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물론 아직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되겠습니다만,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 그 다음에 더 이상 하단에 대한 어떤 위협감이 사라지게 된다면 투자 심리도 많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오늘 분봉 상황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어떤 불안감이 생길 수 있겠는데, 일단 워낙 아직까지는 좀 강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또 수급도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2,900억 빵 하고 들어와주는 모습, 계속 확장이 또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세가 뭐 꺾인다기보다는 뭐 내려가더라도 그냥 요 정도 수준, 그냥 상승은 계속 유지하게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을 좀 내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마 오늘도 계좌 같은 상황은 최소한 2% 정도씩은 올라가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뭐 2%까지 올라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뭐 1. 몇 프로대 이렇게 상승하셔도 상관없겠는데, 어쨌든 상승 흐름은 계좌에서 이제 발생이 되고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약간 소외됐었던 종목들조차도 다 플러스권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그냥 그대로 접근하시는 것도 괜찮긴 합니다만, 아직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한 종목들은 여전히 리스크를 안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일단 올라오는 것 기다려줬다가 저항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매수를 들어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런 종목군들이 오늘 잘 가고 있을 것이다 보시면 되겠죠. 자, 코스닥 같은 경우 흐름도 마찬가지인데, 코스닥은 약간 조금 주춤하는 게 코스피가 지금 더 좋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 많이 쏟아낸 부분도 좀 있었겠습니다만, 일단 저항대 900포인트대에 일단 달하는 저항대가 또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은 조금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코스닥보다는 대형주 쪽 움직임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외국인들 매수를 따라가는 정도의 전략들을 세우시는 게 훨씬 유리하겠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수급 볼게요. 수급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 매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2,900억대로 또 늘어나는 모습이고요. 흐름이 굉장히 좋죠. 우상향 진행되고 있고요. 연기금도 따라붙고 있는 상태. 뭐 금융투자는 아침에 매도를 좀 가려고 했었는데 상황 보니까 이게 아닌 것 같거든. 그래서 다시 돌리는 그런 형태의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위치는 굉장히 좋은 형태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충분히 시장에서 이제 기대치를 높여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계속 유지가 된다라면 지금 현재 시장의 어떤 상승을 이끌어가는 그런 종목군들이 잘 올라가게 될 겁니다. 전기전자, 자동차, 전반적인 산업들, 뭐 화학주, 철강주 지금 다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오늘은 뭐 안 오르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딱 꼭 집어서 얘기하기 좀 어렵겠고, 그냥 잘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오늘은 수혜를 누리는 그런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참은 것에 대한 보상 충분히 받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실질적으로는 지금 그 최근 2월 10일부터 주가가 쭉쭉쭉쭉 떨어진 부분들이 모두 다 복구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좌는 그때의 수준 이상으로 넘어섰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지난번에 이 하락이 일어나기 직전 그 상황보다는 더 좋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제법 어제 오늘 합쳐가지고요, 뭐 5%대도 올라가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시장은 그 정도까지 안 빠졌었거든요. 한 4% 정도 빠졌는데 계단 한 5% 정도 올라가는 그런 결과물들을 우리가 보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뭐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승 흐름 잘 이어가시면 되겠고요. 자, 시총 상위 종목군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군들은 그냥 일단 뻘거죽죽한 모습인데 뭐 특별하지는 않아요. 많이 빠졌던 것들이 좀 올라오는 모습이긴 합니다. 오늘 SDI가 좀 돋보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4%대 상승. 근데 역시 마찬가지죠. 하락 이후에 반등이 나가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많은 관심을 주시면 안 됩니다. 일단 많이 빠지고 조금 올라가는 것은 아주 기본적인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빠졌지만 이제 올라가요. 그러면 물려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자, 이제부터 반등 나오는구나 하면서 더 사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주가가 올라갈 때 또 팔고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 거니까 이런 것들은 충분히 추세를 돌릴 때까지는 그냥 두시는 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살짝 뭐 보합이긴 한데 요거는 물량 계속 부담되기 때문에요. 계속 우리가 고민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면 안 돼요. 사면 안 되고 뭐 기회가 된다라면 매도를 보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죠. 자, 하이닉스 추가 상승 또 진행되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오늘 반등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 삼성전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뭐 없는 분들은 저는 사서 매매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한건에 와장창 실는 것은 아직까지는 추세가 완벽하게 뭐 돌아섰다라고 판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추세적인 부분들은 일단 8만원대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8만원대 넘어가기 전에 일단은 물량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게 된다면 다음에 추가 매수하기가 좀 쉽죠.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75,000원대 보고 있었다가 갑자기 8만원대 매수하려고 한다면 손이 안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물량을 조금 여기서 확보해 놓고 가신다면 뭐 주가가 나중에 더 올라갔을 때 네, 충분히 불타기라든지 비중을 좀 확대해 나가는 전략들이 쉬워질 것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갈 것들이잖아요. 네, 그렇게 보시고요. 뭐 그 외에도 뭐 SK 화학주 쪽에서도 오늘 움직임 좋아요. 화학주 SK이노베이션 오늘 그 다음에 롯데케미칼도 반등이 치고 넘어가는 모습이고, 얘네도 지금 보면 아래쪽까지 내려갔다가 저항대 돌파해서 움직이는 모습이라 좋은 흐름들이죠. 그 다음에 LG생활건강 오랜만에 반등이에요. 오늘 5.5%대. 자, 지금 이런 종목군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그동안 이제 화장품과 관련된 부분에서의 부담감이 좀 있었는데요. 요게 이제 확 풀리는 듯한 느낌이죠, 오늘. 네, 뭐 한국콜마, 홀딩스 뭐 이런 것들도 막 지금 치고 넘어가는 모습이라서 분위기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뭐 갑자기 치고 올라가는 분위기에서 저항을 돌파하는 것들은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되겠습니다만 살금살금 준비해서 넘어가는 종목들은 상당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다는 걸 참고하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네, 오늘 CGV 같은 경우도요. 네, 이 저항대 돌파하고 나서 빵 치고 넘어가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죠. 호텔신라 같은 경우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추가 상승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저항대 돌파하면서 우리가 매매 타이밍 가져가시면 되는 거죠. 모두투어 역시도 마찬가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소비주, 여행주 뭐 이런 뭐 다 할 거 없이요. 다 올라가는 모습이고, 강원랜드 역시도 오늘 27,000원대까지 또 상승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뭐 이런 종목들이 지금 현재 주류를 이뤄주고 있다. 여러분들 잘 기다리신 거에 대한 보답을 이제 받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결과가 뻔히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은 우리가 느긋하게 보면서 데리고 가자 보시면 되겠죠. 자, 코스닥 보시면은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얘네들 조금 올라오는 모습이 오늘 셀트리온 쪽, 요쪽 반등이 조금 있는 모습인데 눈에 띄지는 않죠. 그 다음에 오늘 에코프로비엠도 오늘 4%대 올라가고 있는데 그냥 단기 반등이에요. 그동안 떨어진 걸 생각하시면은 이번 반등은 그냥 눈에 차지 않아요. 어제 위메이드가 10% 넘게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뭐 올라간 거야 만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하락이 얼마만큼 진행됐느냐, 그렇다면 반등이 그만큼 또 받아주느냐, 거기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저기 하이닉스 같은 경우 보게 되시면 내려간 거에 비해서 올라간 게 더 많죠. 그러면은 이런 것들은 제대로 된 반등을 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위메이드라든지 이런 종목들은요, 하락이 더 큰 상태에서 반등이 찔끔 진행되는 상황이라면 이런 것들은 뭐 반등이 나오면 좋긴 좋아요. 올라가면 좋긴 좋은데 그 모습들을 이제 뭐 완벽한 추세 전환이다, 이제부터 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기에는 너무 이른 감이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 매수나 매도나 뭐 매도는 계속 하실 필요는 있겠죠. 근데 매수 같은 경우는 들어가시면 안 되겠어요. 그리고 무조건 희망적인 부분들은 조금 감안하셔야 되겠죠. 이거는 좋지 않습니다. 어쨌든 뭐 이 부분들을 지금 50% 정도 깎였기 때문에 오늘 뉴스에서도 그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많이 깎인 종목들 뭐 저점 매수 기회냐 아니냐 뭐 그런 얘기 하는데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저가 매수가 될 수는 없겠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펄어비스 같은 경우도 지금 어제 조금 올라가서 네, 오늘 조금 내리는 형태의 모습 가져가고 있습니다. 뭐 코스닥은 대체적으로 좀 편안한 모습이긴 한데 오름에 대한 부분들이 그냥 일단 보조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도해서 넘어가는 모습이 아니라 지금 주도하는 것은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그 주도해 나가는 것을 그냥 보조하는 역할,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시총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인데 기술적 반등이라도 조금씩이라도 해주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영향력이 이제 시장에 지수 결정을 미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매매 동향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매매 동향도 재밌겠죠? 네, 지금 11시 14분 자료 보시면은요, HMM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HMM이 요즘에 실적 좋다 얘기 나오면서 그냥 10%대 빵 치고 올라가는데요. 경기가 호전되면 해운주들은 다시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근데 HMM 같은 경우는 이게 시세가 워낙 많이 나온 상태라서 여기서 더 살아날 수 있을런지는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61선까지 끌고 올라가서 어느 정도의 주가 상승은 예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실적도 좋고 경기도 좋다 그러면 어느 정도 뭐 전고점 돌파는 어렵다 하더라도요, 지금은 또 어느 정도는 생각해 볼 필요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매수를 들어가기는 조금 애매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삼성전자 순매수 있고요. LG에너지솔루션 순매수 조금 있네요. 이거 연기금인가요? 네. 연기금 요즘에 잘 안 사던데요. 얘네 샀군요. 네, 얘네들이 매수한 모습이 좀 있네요. 그래서 기관 쪽에서 이런 모습이고요. 금융투자가 아직 물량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장 마감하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매도 물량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뭐 매수도 많지 않지만 매도도 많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지켜보시면 기관 쪽 움직임들은 오전에는 그냥 관망세가 조금 더 많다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주도는 외국인이에요. 외국인들 카카오뱅크 좀 많이 샀고요. 하이닉스, HMM, 삼성전자, SDI 뭐 등등등 쭉 해가지고 KB금융 뭐 이런 것들까지 해서 매수가 다 들어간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매도는 펄어비스, 카카오 오늘 못 가요. 그죠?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단기적 반등이 진행됐기 때문에 한 10만원 정도까지는 가능해 보입니다. 이게 카카오 의장이 그때 뭐라고 했죠? 15만원 갈 때까지는 최저임금만 받겠다 그 얘기했죠? 네, 당분간은 월급 받기 어려울 겁니다. 15만원 가려면 네, 요거는 아주 힘든 일이 될 거기 때문에 당분간 월급 못 받으실 거라 저는 네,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불우이웃은 아닐 거 아니에요. 월급 못 받는다고 해서 뭐 돈이 없는 건 아닐 테니까 큰 상관 없겠습니다만 어쨌건 그 정도까지는 쉽지 않을 거라 보시면 되겠고요. 뭐 그 외에도 매도가 나오고 있지만 매도는 뭐 그다지 크지 않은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뭐 하이브나 뭐 이런 것들 매도가 진행되고 있는데 뭐 이런 종목들도 지금 보시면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단기적 반등을 기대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상승 기대감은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매수가 더 우세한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장은 일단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됩니다. 막 올라간다기보다도 지금 보시면 너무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살짝 들어올 수 있는, 즉 1%대까지의 어떤 변동성은 우리가 감안을 할 수도 있겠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가도 상관없습니다. 올라간다고 해서 나쁠 거 없겠죠. 올라가도 걱정, 내려가도 걱정이신 분 계시는데 올라가서 나쁠 거 없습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가면 많이 올라가서 좋긴 좋은데 단기에 너무 급하게 올라가게 되면 반대적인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변화가 좀 클 수 있다는 거, 그 정도까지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 지금 시장에서는 악재는 별로 없는 상태에서 그냥 밋밋하게 갈 수 있는 그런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가가 그동안 많이 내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반발 매수도 상당히 심할 거라 생각되니까 일단은 상승을 충분히 즐기시고요. 매수가 들어가실 종목들은 아시죠? 저항을 돌파한 종목들, 또 추세가 전환된 종목들 위주로 대응하시고, 아직 그런 시점까지 오지 못한 종목들이 반등하고 있다면 그냥 기다려주세요. 이거는 손실을 회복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매수에 대한 타이밍은 언제나 똑같습니다. 뭐 하락장에서 올라오든 상승장에서 내려오든 간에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딱 왔을 때, 그럴 때 매매를 하셔야지 그냥 급한 마음에 대응하시거나 그러면 안 돼요. 언제나 침착하게, 언제나 천천히 그렇게 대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마감까지는 분위기 계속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 흐름들 계속 이어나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종목들 잘 버티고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자, 지금 어려울 때 잘 버텼는데 올라간다고 해서 홀랑 팔아먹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도 잘 버티시고 이 흐름이 완전히 바뀔 때까지, 그럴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시장에다가 화이팅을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마감 상황 보고 마감 시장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